인생을 바꾼 철봉기구 최고의 홈트기구 추천. 집에서 운동하기에 좁은 공간이 걱정되시나요? 이제 걱정을 덜어드릴게요. TANI 가정용 다용도 철봉 운동기구로 집에서도 프로처럼 운동할 수 있습니다. 최대 길이 210cm로 다양한 문틀이나 작은 방에도 쉽게 설치할 수 있어요. 세련된 블랙 컬러로 인테리어와도 잘 어울립니다. 사용자들은 조립이 간편하고 견고하다는 점을 높이 평가하고 있습니다. 특히 상체 운동을 꾸준히 원하시는 분들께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지금 바로 TANI 철봉으로 홈피트니스 여정을 시작해보세요. 전신운동의 새로운 혁신 고무나라 철봉 치닝디핑 턱걸이 기구로 집에서도 완벽한 운동을 경험해보세요. 여러분 집에서 운동하실 때 공간이 협소하고 장비가 부족해 어려움을 겪으셨죠? 고무나라 철봉은 다양한 운동 방식을 통해 전신을 효율적으로 강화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이제 전문가와 같은 운동 효과를 내 집에서 누리실 수 있습니다. 사용자들의 후기를 보면 조립 설명서가 매우 자세히 나와 있어 초보자도 손쉽게 설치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게다가 높이 조절 기능 덕분에 개개인의 신장에 맞춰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으며 미끄럼 방지 패드로 안전하게 운동할 수 있다는 점이 매력적입니다. 고무나라 철봉과 함께라면 언제든지 쉽게 시작할 수 있습니다. 전신운동의 새로운 패러다임, 이제 순잠 다용도 철봉으로 집에서도 손쉽게 피트니스를 즐겨보세요. 집에서 운동하고 싶은데 공간이 여의치 않으셨나요? 안전성도 걱정되셨겠죠. 저 역시 그런 고민이 있었습니다. 순잠 다용도 철봉 운동기구는 높이 조절 기능으로 다양한 공간에 맞춰 사용할 수 있습니다. 게다가 여러가지 운동을 통해 전신 근육을 효과적으로 강화할 수 있는 점이 매력적입니다. 미끄럼 방지 기능 덕분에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다는 것 또한 큰 장점이에요. 모든 기능을 합리적인 가격에 만나볼 수 있어 더욱 만족스럽습니다. 사용자 후기에서도 긍정적인 반응이 많습니다. 집에서 턱걸이를 안정적으로 할 수 있어서 정말 좋아요 라는 후기가 눈에 띄었고, 또 다른 사용자는 청소년 아들이 가장 좋아하는 운동기구 라며 크게 만족했다고 합니다. 지금 바로 순잠 다용도 철봉과 함께 건강하고 활기찬 삶을 시작해보세요.